먼저 어, 스마트 복지관 운영에 관한 그 추진 배경입니다. 어, 그 위치는 세곡동을 지금 지역을 지금 가고 있는데요. 세곡동은 이천십일 년 이전에는 약 오천삼백여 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는 그 대한민국 대표도시 강남구의 하나의 시골 마을 정도였습니다. 근데 주택보급 정책에 따라서 어, 유입인구 증가가 양, 증가와 함께 양극화가 심화가 되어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현재를 기준으로 보시면 인구수가 약 칠백오십이 퍼센트가 증가가 됐습니다. 엄청난 증가죠. 거기에 또 저소득 가구도 이천십일 년 이전에는 약 삼백이 명 정도 됐었는데 약 한 사백구십 퍼센트 되는 약 천팔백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어, 주택보급 좀 이렇게 유입인구가 늘어났는데 보통 그 도시를 개발을 하면 그, 그 지역 그 에스오씨라고 그러죠. 그 지역 그 어떤 인프라를 도로라든지 기타 뭐 공공기관이라든지 이런 에스오씨 인프라를 다 구축을 하고 입주가 되는데 이곳은 그런 구축 이전에 아파트를 주택을 짓고 입주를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인프라가 굉장히 그 현재까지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이 복지 인프라는 전혀 부재인 상태입니다. 뭐 경로당이나 이것은 같이 그 어떤 관련 법에 의해서 이제 아파트를 건, 건축할 때 짓는데요. 이런 사회복지관이라든지 이런 그 뭐야 사회복지 시설의 그 건립이 현재 안 돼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께서 인근의 수서동이나 이런 지역의 이 복지관을 이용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지역에 이런 사회복지 시설을 어, <clears throat> 운영할 수 하도록 그 요구사항이 많이 적고 불만이 많은 상황입니다. 어, 다음은 사업개요입니다. 어, 사업명으로는 그 스마트 복지관 운영이고요. 위치는 강남구 세곡동 전 지역을 커버할 수 있도록 해서 시범 운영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운영 방법으로는 비영리 법인이나 단체의 위탁 운영을 한 것이고요. 어, 일 년간 시범 운영을 해보고 우리 강남구 내에 그 논현동, 역삼동, 삼성동 이쪽 지역에는 지금 이런 복지시설이 없습니다. 뭐 청소년 시설은 있지만 이런 종합사회복지관 이런 시설이 없기 때문에 그런 그 시설이 미설치된 곳으로 확대 운영을 어, 그 하도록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하, 해봤습니다. 어, 사업 내용으로는 어, 스마트 복지관 운영 사무실 신규 설치입니다.
다음으로는 그 스마트 복지관 프로그램 홍보를 위한 앱 개발 보급과 또 어, 복지관이 스마트 복지관이라는 그 복지관 이름과 같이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시설이 갖추어지지 않기 때문에 지역 내 유휴 공간을 찾아 활용해서 그런 그 복지관에서 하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을 어, 제공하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이용자가 재능기부를 통해서 제공자를 활성 있도록 자주 모임 활성화를 하면서 하는데요. 이거, 이 방법은 어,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프로그램 이용 쿠폰을 발급을 하고 또 이용자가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서로 그, 음, 자기, 자기의 어떤 그 만족도라든지 이런 것을 그 바로바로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어, 운영을 하고자 합니다. 소요 예산은 약 이억 오천인데요. 한 인건비 한 다섯 명하고 사무실 운영비 그렇게 지금 따서 이억 오천을 지금 잡았습니다. 아, 사업 내용 중에 어, 핵심은 음, 세곡동으로 진입할 때 그 스마트폰에 알림 서비스로 작동, 바로 본인 의사 관계없이 작동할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스마트, 다만 그 위치정보 보호법에 따라 본인의 그 사전 동의하고 앱 설치 및 이런 안내를 진행하는 것이겠죠. 근데 그 알림 서비스 나, 내용은 어, 스마트, 그러니까 세곡동에 이렇게 진입을 했을 때 스마트 복지관 앱 설치가 안내가 되고요. 문자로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복지관 서비스는 안내를 해주는 그런 그 작동을 하는 방법이고요. 어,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어, 지피에스를 활용하는 그런 기, 어, 위치 기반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또 이동통신사와 엠오유 체결을 해야 되는 또 그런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스마트 복지관 운영 방법입니다. 마찬가지 스마트 복지관 그 용어와 같이 어떤 장소가 없이 장, 그 기본적인 관리만 이용하는 약간의 작은 장소는 있겠지만 이런 어떤 이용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장소 없이 하는 거기 때문에 마을 어느 곳이든 복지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경로당 어르신들이 어떤 복지관의 프로그램이 필요한 경우에는 지금 현재 그 세곡동에 이십삼 개소의 경로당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경로당별로 어르신들이 또 거주하는 또 약간의 그 주민들의 또 유형이 있으실 건데 거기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어, 수서, 세곡동에 약 십팔 개소 단지가 있는데 그 단지 안에 커뮤니티 센터가 지금 현재 다 그 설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선, 그 센터를 활용해서 뭐 아동 방과후 교실이나 뭐 주민들이 그 스포츠 댄스 등 그 주민들이 맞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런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제공을 하면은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기대효과입니다. 어, 위치 서비스를 기반으로 사전 서비스 안내에 따라서 이용자 접근성을 확대하고요. 또 앱을 통해서 사, 서비스 만족도나 데이터 관리로 욕구 요청에 따른 대응을 극대화시키면서 어, 가장 그 핵심적인 공간 제약 없이 욕구를 반영하면서 복지 서비스를 투입함으로써 서비스 만족도가 굉장히 극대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조는 그 중증장애인 이동권 확보를 주제로 사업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목차는 정책 개요, 정책 제시, 정책 수행 계획, 기대 효과입니다. 정책 개요라기보다는 이제 주제에 가까운 이제 저희가 그 작성을 했고요. 장애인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해 더 강남 앱과 연계한 사업 추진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그 사업을 구상을 했습니다. 이제 그 세 가지 사업에 대해서 이제 구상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장애인 차량 식별 무인관리 시스템 구축을 이제 하고자 합니다. 이제 이 그 사업을 구상하게 된 그 계기는 저희 이제 강남구의 그 민원이 그 장애인 주차 전용 구역 그 위반 민원이 연간 팔천 건 정도가 그 접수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한 구십 퍼센트 이상 과태료가 부과가 되고 있고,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그 사람으로 이제 우리 그 인력으로 관리하기는 사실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이제 뭐 공무원이 한다든지 뭐 그 가용 인력으로 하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무인 시스템 그 구축을 해서 이거를 장기적으로 이제 그 예방도 하고, 그리고 그 과태료 부과라든지 그런 절차가 이제 우리 그 공무원의 입장에서는 이제 조금 더 간, 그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사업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그 사업을 구성하게 되었고요. 그 두 번째는 그 강남구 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유휴 주차 공간 정보 실시간 제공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저희가 그 저 무인관리 시스템 구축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센서라든지 그런 걸 설치를 해가지고 그, 그 장애인 주차 공간이 비어 있는지 그런 여부를 그 우리 저희 강남 앱, 그 강남 더 앱이 오늘 이제 개통이 됐는데요. 거, 그 앱과 연계해가지고 그 정보를 제공해서 장애인들이 주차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이제 그런 사업을 이제 그 구상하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저소득 중증장애인 이동 바우처 제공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 기존에 어 저희 강남구에서 두 대의 그 장애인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그 노선이 한정돼 있고 그 운행 시간도 이제 많지 않기 때문에 횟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장애인분들이 그 이용하는 데는 실, 그 사실적으로 이용 그 저기 실적이 많지 않고, 그리고 그분들도 편의성이 본인들이 그 원하는 곳을 그 저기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그 제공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요즘에 그 타다라든지 이제 카카오, 카카오 그 태, 그 카카오 택시 있잖아요. 이제 그거 그 모빌, 그 모빌리티 플랫폼 회사하고 연계해서 그 우리 그 중, 저소득 중증 장애인분들에 한해서 일 년 동안, 그 한 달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이것도 마-, 이제 마찬가지로 저희 강남, 그 더 강남 앱과 연계해서 그 미리 그 예약을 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이제 수행 계획으로는 이제 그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현황 및 수요 조사를 이제 해야 합니다. 우선 그 공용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 이제 한 이백 면 정, 이백 면 정도 된다고 하고 있고요. 저희 강남구에. 그리고 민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 한 사백 면 전, 사백 면 정도 되는데, 이제 이곳에 모두 설치를 하기는 이제 그 비용면이라든지 이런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우선은 공용 주차구역에는 이제 그 백 퍼센트 설치하는 걸 목표로 해보고 이제 전체적으로 민간까지 확대를 해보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비용이 이제 지금 타 자치 그 자치단체에서도 그 시행을 하고 있는 사업이었거든요. 십칠, 그 이천십칠 년도에는 음, 포천시에서 그 이, 그 칠십팔 대가 설치돼, 그 시범 설치돼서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순천시에서는 이천십팔 년도 그 작년에 백팔십 대를 설치해서 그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양천구에는 올해 그 사업을 그 추진하고 있다고 해서 저희 강남구 같은 경우에도 우선 공용 주차장 그 주차 면수를 먼저 설치를 해서 시범 사업을 한 이후에 민간까지 확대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비용을 저희가 이제 예산을 넣지, 지금 그 요 표에는 넣지를 않았는데요. 한, 한 대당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어, 든다고 그 조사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설치비하고 관리비 대략적으로 따졌을 때 한, 이게 이제 그 민간까지 전체 다 한다고 봤을 때 한 십칠억 좀, 예, 그 정도 든다고 저희가 이제 대략적으로 수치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그 예산이 허용되는 한도 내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시행을 해보, 해보는 방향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부처 및 기관 업무 협의는 이게 이제 장애인 그 등록 차량, 그러니까 전용 그 주차구역에 등록, 그 차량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 이제 등록이 돼 있어요. 저희 그 중증 장애인분들에 대해서 이제 등록돼 있는데 그 차량들이 이제 정보가 이 시스템하고 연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관련 그 보건복지부라든지 이제 행정안전부라든지 그런 그 부처하고 업무 이제 협의를 하고 승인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그 무인관리 시스템 이제 업체는 이제 그, 그 승인에 관련 부처에서 승인이 난다고 하, 이제 한 이후에 이제 그 업체 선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모바일 그 모빌리티 플랫폼 업체도 이제 그 이후에 같이 추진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사업들이 이제 더 강남 앱과 연동해서 이제 우리 강남 그 앱이 오늘 이제 오픈을 했는데 좀 더 그 이용도를 높이고 우리 강남구에 계신 장애인분들이 좀 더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이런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동 바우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일반인까지 드린다는 거는 이게 그 뭐 좀 그 무리가 있고요. 저소득 중증장애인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가 한 달에 한 이십만 원 정도 이제 그 따져, 따져봤는데요. 그 저희가 한 이게 저희가 주, 그 저소득 중증장애만 따로 <laughs> 뽑아본 자료가 없어가지고 죄송하지만 저희가 그 자료는 지금 없고 한 이십만 원 정도 선에서 저희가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사업비랑 해서 한 이십억 그 안쪽으로 생각을 한 이제 그 정도 예산이 든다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 효과는 이제 그 저희가 장애인 주차 그 구역 그 위반에 대한 민원 발생이 워낙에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사전 예방도 하고 이제 주차료 주차 그 과태료를 부과하면 그 민원들이 어쨌든 본인들도 이제 위반을 했지만 그 민원들이 상당히 이제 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사전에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도 이제 실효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장애인분들이 그 편리하게 주차 공간을 본인 그 이용할 수 있도록 정보 제공하면 본인들도 이동에 아무래도 이제 제약이 좀 덜, 네, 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 바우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소득 중증장애인분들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그 서울시에서 장애인 콜택시를 운영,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사실상 예약도 힘들고 이용하는데 예약을 하고서 몇 시간 후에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이용이 많은 그 어려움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 수, 그 이용할 수 있는 그 타다라든지 뭐 카카오 택시라든지 그런 거하고 연계를 하면 그 장애인분들의 그 이동권을 확보해드릴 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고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음 장애인 그 무료 셔틀버스 두 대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청장님께서 그 확대를 해보라는 이제 그런 그 아마 지시사항이 있어, 있으셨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차량 구입비와 함께 그 차량 운전할 수 있는 그 기사라든지 그 뭐 차량 유지비라든지 그런 거를 따져봤을 때 그게 이용도가 높지 않다고 하면 그 중증 장애인분들이 아무래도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이런 이동 바우처 방법으로 하는 것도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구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이천십팔 보건복지부 보육실태 조사에서 보면 보육기관 서비스질 향상에 대한 욕구가 두 번째로 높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어, 부모가 선호하는 육아정책이 보육기관의 서비스질 향상이라고 판단하여 어, 인공지능 보조교사를 도입하는 걸 생각했습니다. 어, 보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 보육교사의 처우 개선이 필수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인공지능 보조교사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일단 데이터를 수집해야 되는데 어, 개인정보의 문제가 있지만 어린이집에 입원을 할 때는 어, 개인정보에 대해 동의를 하고 입원하기 때문에 어, 거기에 부모가 개인정보 문제에 대해서는 어, 어, 개인정보 문제에 대해서는 문제가 좀 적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수집 방식으로는 부모가 직접 보조교사에게 제공을 하거나 아니면 어, 씨씨티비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아니면 그리고 보조교사가 실제로 수기로 적은 거를 스마트워크 음성인식으로 하여서 어, 보조교사의 노동을 절감시킬 수 있게 데이터 수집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데이터를 수집한 데이터를 빅데이터로 구축하여 아동 개개인에 대해서 따로 어, 데이터를 확보하고, 또 어린이집별로 또 따로 데이터를 확보하여서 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씨씨티비 영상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아동의 행동 분석을 하여서 아동의 성격이나 건강 등을 파악할 수 있게 데이터를 활용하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씨씨티비 행동을 분석해가지고 아동이 어, 주의력 결핍이 있던가 아니면 행동 장애가 있는 아동들은 따로, 어, 따로 프로그램을 편성해가지고 그 아동에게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뭐 알러지가 있거나 질병이 있는 아동들은 데이터를, 어, <laughs> 데이터를 따로 모아가지고 이제 식단을 제공할 때, 어, 알러지가 있는 아동에게는 뭐 땅콩 알러지가 있는 아동에게는 땅콩을 직-, 제공하지 않는 그런 알림을 보육교사에게 알려주도록 해서 보육교사가, 어, 보육교사의 노동을 절감시킬 수 있고, 어, 그리고 언어, 어, 언어 장애나, 어, 언어 장애나 아니면은 행동 장애가 있는 아동에게는 맞춤형으로 따로 보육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게 제공함, 제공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구축 비용은 씨씨티비에 비전 아이라고 해가지고 아동의 행동을 분석하는 씨씨티비가 있는데 그게 십억 정도 되고, 그리고 데이터를 수집하는 비용이 거기서 플러스 알파가 되고, 그리고 이후에 프로그램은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이제 업데이트 비용 외에는 추가 비용이 따로 없습니다. 어, 그리고 강남구에 이천십구 년 구월 기준으로 국공립 어린이집이 오십팔 개소가 있는데 오십팔 개소를 먼저 시범 운영을 하고 향후에 관내 어린이집 이백이 개소에 확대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운영 기간은 어차피 아동이 계속 나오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운영할 수 있습니다. 어, 기대 효과는, 어, 언어 장애가 있거나 발달 장애가 있는 아동에게 부모님들이 그거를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거를 보육교, 그 에이아이로 먼저 확인을 해서 부모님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 어, 이런 식단 관리 같은 것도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해줘가지고 보조교사가 업무 경감을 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수집한 거를, 어, 다른 어린이집으로 전학을 가거나 아니면 초등학교 입학 시 그 데이터를 이렇게 전달해줘서 그 아이에 대한 정보를 옮겨진 곳에서도 파악할 수 있고, 그래서 거기서도 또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어, 그런 식으로 데이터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식물 제로화를 위하여 음, 건배사 같은데요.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아까 목차는 음식물 쓰레기가 대충 이렇고 지금 현재는 이런 방법 쓰고 있고 음식물 제로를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쓸 건지 기대 효과는 어떨지 이렇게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강남구만 본다면 벌써 발생량이 연간 한 십이만여 톤이나 돼요. 작년이나 봐도 한 백십억이나 들고요. 그리고 이거 처리 과정을 보면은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잖아요. 종량제 봉투에 담아가지고 중간 수집 용기에 담아요. 음식점 같은 경우에 그 자체 수거 용기가 있어요. 그 용역업체에서 계약을 맺고 이렇게 수집해서 운반을 해요. 운반해서 그 강남 환경자원센터에 모여요. 모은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냐, 청소 대행업체, 아까 그 말씀드린 그 여덟 개 업체를 통해서 운송을 한 다음에 공공 민간 처리 시설에 처리를 해요. 공공 같은 경우에는 강동구의 나인에서 처리를 하고, 민간 같은 경우에 청명이나 그린, 울트라사료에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환경이 훼손되죠. 에너지도 낭비되고 지구 온난화 문제도 있는데 온실가스도 배출되고, 그리고 또 냄새도 나요. 그리고 은폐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수질도 오염되고, 그리고 이게 이십조 원이라는 식량 가치가 있는데 그냥 버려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처리할 때 팔천억 원이나 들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음식물 쓰레기를 어떻게 줄이고 있나. 왼쪽을 보시면 알에프아이디 종량기인데요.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 하면은 여기 이걸 알에프아이디 종량기라고 가정을 할게요. 여기다가 카드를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뚜껑이 열려요. 뚜껑이 열린다. 열리면은 음식물 쓰레기 여기다 담습니다. 그럼 무게를 딱 측정해요. 한 이십 그램 나왔습니다. 삑 울려요. 그 다음에 닫아요. 한 요금이 이만큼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그대로 한국환경공단에 전송이 돼서 거기 홈페이지 들어가면 내가 얼마나 버렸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중온, 중온 발효 방식의 감량기인데 이건 또 인공지능 시스템이 돼 있어가지고 고장나면 자기가 자체적으로 하고, 그리고 결국 퇴비가 돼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건조식인데 이건 퇴비를 만들진 않고 음, 음식물 쓰레기 양 오분의 일 정도로 줄여줘요. 그리고 오른쪽 걸 보시면은 고온 발효식인데 이것도 퇴비가 되는데 이건 미생물을 갈아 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현재까지 이런 방법을 쓰고 있고요. 이걸 앞으로 응용해서 블록체인 기반 음식물 제로 마일리지라는 걸 제안하고 싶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내가 얼마나 버렸는지 다 데이터가 되니까 거기서 그거를 내가 얼마나 버렸는지, 어? 저번 달에 이백 그램 버렸는데 이번에 백 그램이네? 어, 줄였네? 이런 성취감에 더해놔서 마일리지를 줘요. 어? 일 킬로그램 줄었네? 십 포인트를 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마일리지를 한다면은 음식물 쓰레기가 연간 이십 퍼센트나 감량이 돼요. 이만 오천 톤이나 감량이 되죠. 처리 비용이 삼십이억 원이나 절감이 돼요. 음, 구청 입장에서는 예산도 아끼고 본 입장 쓰레기도 줄이고 마일리지도 받고, 그리고 어플을 통해 가지고 어, 내가 이만큼 어, 십 킬로그램 줄였네? 어, 아싸 백 포인트 받겠다, 이런 기대감 가지고 내일도 열심히 줄여야지, 내일도 열심히 줄여야지, 이런 다짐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음식물 처리 비용이 절감이 될 것이고, 그러면은 은폐수도 줄겠죠. 그러면은 좀 환경이 쾌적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일리지가 도입됨으로 인해서 음식물 쓰레기 감량, 어? 음식물 쓰레기 감량하고 이런 마일리지가 있네? 어, 나 이번에 천 포인트 땄어. 이거 자랑해야지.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어? 쟤 천 포인트 막 땄네? 나도 질 수 없지. 이렇게 하면서 결국 경쟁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지 않을까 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